완전히 지금 전업화, 기업화식으로 가고 정착이 되어 있고 전부 다 한우도 마찬가지고 뭐 모든 직종이 직종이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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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전부 예, 기업화하고 스마트하게 이제 되어지지 않으면 이런 일을 해낼 수가 없어요.
예, 이제 우리도 기존에 있는 세대들은 지금 이제 소규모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그렇고 일어났는데 우리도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전부 다 육십 대 후반, 칠십 대로 오고
지구 환경 문제도 있고. 그러시죠. 예.
저는 와서 하루에 하나씩 버리는 거예요?
가니까 무한정으로 그것만 할 수도 없는 거이고 이 세대들이
맞습니다.
이거 거기 아니요?
뛰어들게끔 지금 이제
맞아요.
아니요, 저녁에 엔지에서 한번 부어버려요.
그래도 축산 소득사업이 괜찮으니까 더러 유토는 많이 하더만요.
안 된대, 그거. 안 된다.
저 같은 경우는
드라이기로 해도 안 된다고. 정전기가 파괴됐네.
지금 그런 그 이 세대들이 들어오는데 조금 전에도 이제 얘기했지만 스마트 사업
일회용은 일회용으로 써야 된다고. 많이
예, 사육 환경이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런 것이
매출식 써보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그런 시스템으로 가게끔 많이 이제 지금 개발을 많이
원칙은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만 다 여기 간다
예, 맞습니다. 스마트 환경만, 우리 사육 환경만 주어지면 나오는 것도 처리하기가 더 좋아요. 옛날에는 아주 그냥 그, 저, 재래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 처리하는 자체가 힘든데 스마트하게 사육하면 그만큼 스마트하게 아웃가 <laughs> 나오고 폐기물도 그렇게 이제 부속물도 나오고 그러니까.
아유. 예.
알겠습니다. 제가 자주 들리지 못하더라도 간간히 오면은 여러 말씀해 주세요.
예, 예, 그, 그, 예, 예.
그래야
제가 다음 주만
이제 다른데 또 물론 시키란 말이야.
아, 예, 또. 예, 예, 예.
그게 말이 안 맞나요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제가, 제가 케이비에스 삼십오 년 근무 중에 구십일 년부터 여섯 시 내 고향 만들어서 지금까지 쭉 해왔기 때문에 구십일 년 최초로 제가 여섯 시 내 고향을 동료들하고 만들고 그 가을, 그해 가을에 내 고향 장터를 제 아이디어로 내서 그래서 저한테 장터 피디, 장터 피디 하거든요. 그래서 홍보를 하고 그러니까 농촌에 가서 이런 말씀을 많이 듣다 보니까 나도 이제 조금은 <laughs> 후원을 좀 읽어요.
너무
남들은 뭐 저, 그 도시 생활 했으니까 모를 거라 하는데 정말 저는 농촌스럽게 많이 알거든요.
여보세요? 저 잠깐 뵈야 되는데. 예,
안철희,
나 만나야 돼.
예, 예.
아까 고창 안철이도 이야기했지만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갈까요? 조용한 데로 가시게요?
대산 칠거리 수박을 제가 고창 수박으로
사무실 누구 없어?
어, 사무실 아무도 안 계세요.
바꿔줬어요.
우리 사무실로 갈까?
대산 칠거리 수박이 유명했거든요. 노지 수박으로. 그때 대산 칠거리라고 하면은 전국에서 안 맥힌다. 우리가 고창 수박 하면 지역명이니까 금방 따라온다. 그래서 우리 고창 수박으로 하자. 그리고 고창 수박 꼬다리에다가 생산자 사진 붙이게 했어요. 그게 생산자 이력서의 최초예요. 그때가 구십이 년도, 구십삼 년도입니다.
고창 수박 일 회부터 오 회까지 제가 축제를 만들어 줬거든요. 그래 이제 그, 그 친구들이 저한테 지금도 계속 전화 오는 게 그거죠. 대상, 대상고등학교에서 축제를 할 때도 노래 자랑하는데 백만 원, 뭐 씨름하는데 백만 원에서 그러면 방송 못 온다. 수박 왕에 백만 원, 수박 갖고 게임하고 먹은 걸로 뭐 백만 원 이렇게 하면 내가 방송해주마. 그래갖고 이영자 씨도, 이영자 씨도 최초로 오고, 그 이용식 씨도 오고 그렇게 해서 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함평에도 그런 일을 해낼 수는 있어요.
아니, 우리 저 정 후보님이 이제 들어가서 이제 일을 하신다 그러면은 그 잘 아실 거인데, 실질적으로 우리 축산 낙농 분야가 우리 함평 관내에 소득, 소득 분포도로 본다 그러면은 그 돼지가, 돼지가, 돼지가 제일로 선두로 달리고, 소득면 그다음 낙농, 한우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갈 겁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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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소득 분포가, 아, 그러면, 아, 한우만이 아니고, 돈, 그 다음에 낙농, 아, 그 다음에 한우 그러시구나.
예, 그럴 겁니다. 예, 예, 그럴 겁니다. 예. 한우, 예.
음, 그 데이터는 제가 몰랐습니다.
그 고창 수박이 한 달 동안에 거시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대산이, 대산이 고창 군 그 예산하고 맞먹는다고, 어, 옛날에 그, 그렇고 거시기했었어요.
칠월 말, 칠월, 예, 예. 다 맞먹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랬어요. 예. 우리 집이 과일 도매업 하니까 수박 그, 저 차에서 내가 던지라지 않고 운동장에서 탁 받았더니 사람들이 놀래요.
그렇죠.
그래갖고 한 방에 내 말을 듣더라고요. 말을 안 들어요, 농민들이. 그래서 에이, 저 수박 그 위에서 던져봐. 야, 던지면 탁 받아. 우리 동생도 잘 받는데 <laughs> 탁 받아내니까 이건 피디가 아니라 이건 농촌 사람이라고 뭐, 뭐 말을 잘 듣더라고요.
아,
지금 함평에서 지금 현재 왜 농사 짓고 하는 거 뭐 축산하고 하면 거의 또이또이 될 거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세요.
거의 지금 축산, 축산 수입이나.
예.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예. 아이고, 앉으십시오.
네.
<laughs> 예. 그, 그게 다른 건 또 없으신가요? 나는 이 부분은 내가 마음에 뭐 두고 있거든요. 예, 최신식이고 규모화돼 있고 우리 지역의 것을 그 부속도를 전부 다 처리할 수 있는 것이 꼭 필요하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타지에 나가서 예, 예, 수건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수건 사업이고, 우리 축산인들 수건 사업이. 예, 예, 예.
그 부분은 내가 꼭 실행하려고 어, 마음속에 먹고 또 이제 어, 이 낙농 쪽에는 어떠신가 하고 봤더니 또 <laughs> 그 말씀이 <laughs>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게 우리 축산인들 수건
예,
축산인들 얘기하면 다 그러죠.
사업이라니까요. 그게.
어디
예,
예,
가나 다
그러니까요.
예.
이 부속도 얘기를 주로, 주로 제일 많이 하죠.
예, 예, 예. 이런 부분도 옛날에도 취재하고 경험도 있고 하니까 반드시 필요해요.
예, 예.
그리고 이게 있어야 좀 자부심이 느껴지지. 딴 동네 가서 프로 가는 것도 좀 모양사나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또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오셨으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 갑자기 아, 준비를 안 해가지고요.
저도 갑자기입니다. <laughs> 예.
되면서 그 물론 개인적으로 생산하는 유기질 비료가 있어요.
예, 예.
그것도 거시가는데 우리 관내에서 생산하는 농가들이 영농법인이 많이 있어요.
아, 관내에서, 예, 예.
예, 관내에서도. 근데 그놈을 쓰면 되는데 저 경기도 지역에 경기도나 그 대도시에서 경기도 주변에서 생산되는 것을 그거는 내나 농산물이나 뭐 여 부산물 갖고 그 거시기인 것으로 만들어서
음식 찌꺼기 그런 거.
예, 음식물 찌꺼기 맞아요.
예, 예, 찌꺼기로 만들어서 그, 그거는 행정적으로 뭐 보조금 같은 거 예로서 받아가지고 예, 우리 농가들한테 공급할 때는 저렴하게 공급을 해버리니까 그 사람들이 예, 우리 군내에 있는 영농 법인보다는 단가면에서도 예, 더 싸게 치고 들어오니까 어쩝니까?
싸게.
저 거시기들은 저 농가들은
어메, 우리 사람들 좋네 형님.
우리, 아, 형님,
그것을.
우리 사람들 좋네 형님.
나왔습니까?